명예기자단 전통을 만나다. 오늘 명예기자단이 구수한 향 나는 곳을 찾았습니다. 바로 전통 메주를 만드는 곳이었는데요. 전통 메주를 직접 보고 만져보며 명예기자단에게는 예전의 추억을 되살릴 수 있었는데요. 전통 장 담그기를 배워보며 느림의 미학을 경험한 명예기자단. 지금 된장의 깊은 맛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좋다.
여기 시골이 좋네요.
네, 음, 음, 음.
겨울인데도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이렇게 촬영 나오라고 날씨까지도 도와주는 것 같아요.
네, 날씨가 약간 흐리긴 하지만 네, 날씨가 그래도 포근한 것 같아요.
날씨는 음, 좀 흐리지만 네. 신선하고 공기가 너무 신선하고 좋네요.
예. 일단 공기 한번 맡아볼까요?
네. 아, 너무 너무 좋다.
오, 정말 마음까지 풍성해지는 공기 같은데요.
네, 신선해요. 네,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공기가 좋고요. 예, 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산, 산이 가까이.
맞아요. 산냄새도 나고.
예.
야, 정말 경치 좋은 이곳, 저희가 오늘은 야외 촬영에 나왔습니다.
맞아.
네.
네.
야, 야외 촬영에 나오니까요. 일단 춥다는 생각보다 경치가 아름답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천십삼 년도 첫 촬영이잖아요.
네.
우리 주부 명예기자단은.
네, 네.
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많이 봤어요. 이따만큼 받으세요.
<laughs> 이따만큼 받으세요. 어, 액션이 좋아졌는데요. 와, 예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덕담을 나누고 있는 과정에 과연 이곳을 왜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길 보시길 바랍니다.
네.
광주 콩 종합센터.
콩종합센터. 어.
과연 이곳에 우리가 왜 왔을까요?
아, 콩 그림을 보니까 아, 메주나 뭐 콩에 대한 것을 배우.
아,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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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laughs> 네.
자세한 건요, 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 같이 손을 잡고 출발해볼까요?
네.
콩에 대해서 알아보러 출발!
광주 압촌동에 위치한 광주콩 종합센터. 왠지 공장이 들어서 있을 것 같지만요. 장독대와 한옥이 고즈넉히 있는 곳입니다. 처마에 달린 메주들을 보니까요. 마치 시간여행을 한 것처럼 아주 아주 오래전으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콩 선생님입니다. <laughs> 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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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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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일하니까 일할 맛 나겠는데요?
네. 네, <laughs> 저희는 뭐 경치 좋고 물 좋고 산 좋고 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오시면 다.
아,
그래서 이뻤구나.
<laughs> 아니요, 이쁜 거는 없고 메주 된장 <laughs> 청국장을 많이 먹어서.
피부가.
예.
아. <laughs> 아유, 쑥스러워 하시는데요?
아,
<laughs>
여기서 특별히 메주가 잘 만들어져서 좋은 된장이 만들어질 수 있는 특별한 뭐 비결이 있을까요?
네, 특별한 비결이 있죠. 이제 세 가지 조건이란 게 있잖아요. 메주 잘 띄우고 물이 좋고 음. 오염되지 않는 공간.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경치도 좋고 소나무로 형성이 많이 돼 있어서 음. 발효균도 많이 형성이 돼서 메주도 잘 띄우고 이런 여건이 다 맞아야만이 된장 간장이 맛있어요.
아. 네.
그러면 선생님, 오늘 저희들이 좀 콩에 대해서 배우러 왔거든요.
네.
좀 잘 안내해 주시고 저희들이 지역에 있는 콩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안내 좀 해주십시오.
네, 제가 지금 저희 국산 콩으로만 만든 메주 만든 작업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거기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네, 가시죠.
<laughs> 여기서 메주가 엄청 들어가 보시면 많습니다.
아, 진짜요?
놀랄 거예요. 네.
어, 그럴까요? 어, 궁금해. 어, 아, 지금까지 메주가 없는데? 어딨지?
여기는 작업장이고
이곳의 자랑 중 하나는 가마솥으로 콩을 삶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루에 팔백 킬로그램을 삶는다고 하니까요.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 메주구나.
아, 이게 메주예요.
건조된 메주들을 보며 놀란 명예기자단. 사실 이렇게 많은 메주가 걸려있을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겨울 내내 이 작업을 하셨다고 하니까 정말 고생이 많으셨겠죠?
어려운 게 전통 된장이고 또 맛있는 만큼 그만치 어려워요.
야, 마,
예, 이게 늦고 우리가 이제 자기 자연 그대로 발효가 돼가지고 그걸 갖다 된장을 담았을 때 거의 이 된장 나오기까지는 거의 육, 칠 개월, 일 년이 걸려야 돼요.
음.
전통 방식은.
그냥 거저 얻은 게 아니네요.
예, 그저 얻은 게 아니고. 메주로 해서 한 삼, 사 개월, 또 정월달 된장을 담다 보면은 저희들이 이제 그 사, 오십 일 걸려야 이게 딱 물러져요.
광주콩 종합센터에서는 매년 이월에 전통 장 담그기 축제가 열리는데요. 저희도 떴다표 장을 담궈봤습니다. 먼저 메주에 핀 곰팡이를 씻어내는 작업부터 으쌰 으쌰.
이거는 간물을 타야 돼요. 이제는 장, 예.
간물, 간물이요? 간물이 뭐예요?
뭐냐면 소금을 풀어야 간물이 돼요. 짠물이.
간물이 짠물이란 말인가요, 그러면?
예, 예.
아, 신기하다.
그것도 옛날 사투리예요.
아, 사투리구나, 그게. 아, 어쩐지 못 알아먹겠어.
우리가 간을 한다 그러지. 예.
아. 야, 중앙까지 깨끗이. <laughs> 선생님 많이 해보셨죠?
아니요. <laughs> 처음 해봤어요. 제가 마흔여섯 되면서 처음 해봤는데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요. 이래서 체험학습인 것 같아요.
아, 맞.
<laughs>
소금물을 내리는 작업이 끝나면 메주가 담긴 장독대에 물을 천천히 옮겨 담습니다.
나오잖아요.
그리고 고추와 숯을 띄워줍니다. 고추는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요.
이렇게 묶어놓으면
숯은 정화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미대해 보이게, 미대해 보이게.
자, 같이.
와. 다 닿습니다.
바다 잘 되라.
야, 이게 이제 잘 익기만을 기다려야겠는데요?
예.
이게 얼마 정도 기다려야 예쁜 아주 맛있는 장이 될까요?
아, 이걸 드시려면은 한 유월 달에나 드셔야 해더러 발효가 돼, 될 거예요, 아마.
네. 어. 되겠습니다. 네.
유월 달이요?
예.
그러면 최소한 삼, 사 개월.
제가 어
예, 예.
예, 최소한 삼, 사 개월이 걸린다는 거죠.
그럼 제가 유월 달에 나올 수 있으면 우리 어머니를 또 뵙고 우리 콩 선생님 뵙고 또 이 장도 맛보러 오겠습니다.
예. 예. 오세요.
네.
<laughs> 그때 꼭.
네. 근데 이렇게 지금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도 약간 출출하지 않으세요?
예.
<laughs>
배가 고프네요.
<laughs> 이 장, 어, 장 담그는 시간이 어마어마해요.
<laughs> 예, 예, 예.
그만큼 저희 배가 조금 허, 허기졌는데 자, 외칠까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두부 먹으러 갑시다.
아, 두부 먹으러! 자, 두부 먹으러.
갑시다.
네.
두부 먹으러 가게요.
어, 청국장 기가 막히네, 진짜.
두부김치 맞아요.
음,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어. 두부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야, 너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이야. 아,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음식이 다 맛있네요.
네.
그쵸?
예, 예.
음식이 정말 예술이었는데요.
네.
예.
음, 그리고 이 두부가 여기서 직접 만들었다고 하니까 정말 따끈따끈하고 더욱더 알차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훨씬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
음,
시중에 사 먹었던 것보다는.
예. 저, 저도 청국장하고요.
청국장. 음.
비지로 이렇게 전을 부쳤는데 정말 그게 특이하고 맛있어요.
아, 정말 정말 매력이 있는 이 두부와 메주 그리고 된장의 세계 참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추운 겨울철요, 이렇게 따끈한 청국장으로 배 든든히 채우시길 바라겠고요. <laughs> 저희 떴다 명예기자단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외칠까요? 떴다 명예기자! 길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네. 창 때문이야, 창 때문이야, 창!
야!